오늘 먹어볼 편신은 미식오징어 초빔면 큰 컵이야. Cu 이천사백 원.
양념장, 건더기, 핑크색 면이 있고 면에 건더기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사 분 기다려주고 물 버리고 양념장 넣고 비벼줘. 매콤하니 그닥 달지 않은 비빔면 맛이야. 맛 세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쑥쑥 팥호두 샌드위치야. Cu 삼천사백 원.
쑥 맛나는 식빵의 달달한 크림에 팥, 호두 맛이 나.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바삭 소보로 갈비맛이야. Cu 삼천이백 원.
바삭한 건 잘 모르겠고 소복빵의 달달함에 전형적인 버거 맛이야. 맛 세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보양 훈제 오리고기 정식이야. Cu 육천구백 원.
부추, 지단, 훈제 오리 고기와 밑에는 밥에 데리야끼 소스가 뿌려져 있어. 버섯볶음과 무절임도 있어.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한촌설렁탕 스지 도가니탕이야. Cu 육천삼백 원.
즉석밥, 연장, 스지도가니탕 소스, 계란지단 후레이크가 있고 얘네들 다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주고 맑고 구수한 국물에 부드러운 스지도가니 건더기도 있고 밥 말아 먹으니 완전 맛있어. 맛 다섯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콘치즈 칠리 투움바 핫도그야. Cu 삼천육백 원.
쏘는 칠리 소스와 투움바 맛과 소시지 맛이야. 맛 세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단백 충전 촉촉 치킨 샐러드야. Cu 육천구백 원. 꼬리가 있군.
소이 드레싱, 싱싱한 닭가슴살이 있어. 소이 드레싱에 쏘는 맛에 야채, 보리, 닭가슴살 든든한 맛이야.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사백오 햄에그롤 닭다리빵이야. Cu 이천구백 원.
빵 모양이 닭다리 닮았고
이드갈기갈기 찢겨지는군. 칼을 써.
계란 샐러드에 슬라이스 햄이 완전 맛있어. 조금 짭짤한 맛이야. 맛 다섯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헬로키티 경양식 함바그 덮밥이야. Cu 오천구백 원.
이백 그램 즉석밥, 마늘 후레이크와 건더기, 연장, 함바그 소스가 있고 일 분 데운 햇반을 넣고 나머지 애들 다 넣고 전자레인지 이 분 돌려줘.
맛은?
함박이 햄버거 패티 같지 않고 맛있어. 그리고 진한 함박 소스에 마늘 후레이크가 느끼한 걸 잡아줘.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단백 충전 포크 타코야. Cu 육천구백 원.
포크, 크림 어니언 드레싱이 있고
고소하고 담백한 돼지 불고기군.
익은 귀리 보리와 야채들이 있고 얘네들 넣고 비벼줘. 크림 소스의 부드러움에 돼지 불고기에 고소함의 치즈 느끼함을 초절임무가 잡아줘서인지 느끼하지 않아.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양식한상 볼로네제라구야. Cu 사천구백 원. 볼로네제라구는 무슨 맛이야?
볼로네제는 레시피 소스라면 라구는 고기와 야채를 끓인 소스라네.
그래서 무슨 맛인데?
부드러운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 맛에 널쩍한 면발 뚝뚝 잘 끊어져. 맛 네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미식오징어 초빔면 큰 컵이야. Cu 이천사백 원.
양념장, 건더기, 핑크색 면이 있고 면에 건더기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사 분 기다려주고 물 버리고 양념장 넣고 비벼줘. 매콤하니 그닥 달지 않은 비빔면 맛이야. 맛 세 개야.
오늘 먹어볼 편신은 쑥쑥 팥호두 샌드위치야. Cu 삼천사백 원.
쑥 맛나는 식빵의 달달한 크림에 팥, 호두 맛이 나. 맛 네 개야.